아따맘마 안녕하세요. 아따맘마입니다. 예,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타고요, 타이페이에 놀러 가려고 합니다. 예, 흔들거리는 건 좀 죄송하고요. 여기는 시드니 에어포트인데요. 지나가다가 저기 등불이 너무 예뻐서 찍어보았습니다. 샤넬이라서 그런지 샤넬 샤넬하게 등불을 아주 예쁘게 켜놔서 찍어보았고요. 예쁘죠? 샤넬 샤넬하죠? 예, 항상 공항에 지나가면은 기분이 좋습니다. 공항을 지나갈 때는 막 들뜬 기분입니다. 야하하하. 얼마나 재밌을까요? 기대되네요. 저기 큰 캥거루 꼬리가 보이죠? 저거 누가 사가는 사람 있을까요? 도대체 누가 사가지? 예, 저기 맥도날드가 보이는데요. 맥도날드가 아주 특이하다고 합니다. 공항에 있는 맥도날드는 이 층에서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파이프를 통하여서 일 층으로 내보내는 방식인데요. 타입, 파이프가 얼마나 크길래 그 햄버거가 지나가지? 신기하네요. 한번 찍어보았습니다. 그리고 알록달록하게 깃발을 붙여놓았는데요. 예, 예쁩니다. 집에도 한번 응용해 볼만 하죠. 예, 파이프가 보이죠? 파이프로 이제 음식을 내보내면은 일 층에서 파이프를 통해서 딱 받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주문도, 음, 손님, 어, 손님한테 바로 받지 않고 이렇게 주문 기계에다가 주문한다고 하네요. 아이고, 이제 참 살기 힘들어졌습니다. 저는 이제 라운지에 가서 쉬어보기로 했습니다. 여기가 스카이팀 라운지인데요. 예, 깔끔하게 꾸며져 있죠. 의자도 있고 이렇게 컴퓨터 하는 곳도 있고 차 마시는 곳도 있고 하는데요. 예, 컴퓨터도 있고 이렇게 차, 마-, 차 마시고 하는데 어떤 맛있는 게 있나 봤더니 별로 없고, 별로 없고요. 화장실은 좀 깨끗했습니다. 여기서 볼일을 보고 손을 딱 씻고 깨끗한 화장실에서 이제 밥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. 보자 보자 뭐 맛있는 게 있나 보자. 그냥 커피 한 잔 마실까? 커피? 예, 카푸치노를 한 잔 마시려고 딱 눌렀는데요. 카푸치노인데 왜 롱블랙이 나오냐고. 고장났, 고장났나? 예, 기가가 시원찮은 것 같습니다. 스카이팀이요 라운지 좀 음식 좀 보완해야 되겠네. 음, 커피가 왜 안 나온겨? 한참 있어야 나오네요. 아주 속 천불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옆에는 쿠키가 있는데요. 쿠키 먹으면 아침부터 쿠키 먹으면 속이 쓰리더라고요. 그래서 먹을 게 뭐 있나 봤더니 밥하고 뭐 닭고기 조림하고 국수 있길래 가져왔습니다. 참 먹을 게 없어서 이거 먹었는데 맛이 없었습니다. 드디어 중국에 왔습니다. 타이완에 왔는데 음식을 주문하려고 했는데 여 중국말이야. 까만 건 것이고 흰 거는 종이로다. 알아야 시켜 먹지. 아, 모르겠다. 대충 아무거나 시켰는데요. 그냥 샌드위치 두 개 나왔습니다. 아, 배고파. 샌드위치 먹고 오늘 한 시까지 견뎠습니다. 지금 미라마 쇼핑몰이 왔는데 미라마 쇼핑몰 바로 앞에 오각선반이라고 하는 아주 멋있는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서 막 찾아봤는데요. 도대체 오각선반 어디 있는 거야? 여기를 둘러봐도 저기를 둘러봐도 없네. 미라마 쇼핑몰은 딱 보이고요. 여기서 좀 쉬려고 했는데 여긴 또 열한 시에 연답니다. 지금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. 아이고, 아무것도 연 데가 없습니다. 배는 고프고 말이죠. 샌드위치 한 개 먹고 버-, 견디려니 참 배가 고프네요. 저 꽃은 아주 빨갛고 예쁘네요. 여기 대만에 특이한 꽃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빅토리아로 이렇게 쭉 지나가다가 바로 예, 그 바로 뒷건물이 오각선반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레스토랑이라는 레스토랑이라고 하는데요. 아무리 찾아도 없는 겁니다. 그래서 막 여기저기 살펴보았는데 없어가지고 안 되는 중국말로 오각선반 이러다가 말이 안 통하니까 막 한문 막 쳐가지고 오각선반 어딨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없다고 했습니다. 영원히 사라졌답니다. 그래서 구글한테, 구글에게 이제 오각선반 찾아달라고 구글에 쳐봤더니 영원히 없어졌답니다. 어떻게 된 일입니까? 오각선반. 그래서 오각선반도 못 보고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오각선반이 헬스클럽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예. 예, 타이페이에서 가장 큰 헬스클럽으로 바뀌었고요. 오각선반은 아쉽게도 없었습니다. 이렇게, 음, 비행기를 타고 여덟 시간 오십 분 만에 타이베이에 도착해서 새벽에 네 시 십 분에 도착해가지고, 어, 쫄쫄 굶어가면서 오각선반 찾아갔는데 못 찾았습니다. 어쨌든 미라마 쇼핑몰은 멋있었는데요. 여긴 열한 시부터 오픈하니까 제가 오랫동안 기다릴 수 없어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미라마 쇼핑몰은 좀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상 대만 첫째 날 아따맘마였습니다. 아따맘마.